십이 년 전 노상천이 도피할 즈음 수행원 한 명을 죽였어요.
연쇄살인 사건의 용의자 정재왕에 대한 수사를 진행하겠습니다.
정재왕이 했단 증거 충분해요?
지금 살인을 저지르는 게 정재왕이 아닐 수도 있어요.
두려우세요?
죽음이 턱 밑까지 와 있는 느낌이?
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. 차장님이 생각하는 그 범인은 명분이 있는 거고요.
원하는 게 뭔 것 같습니까? 가장 죽이고 싶어하는 먹잇감을 갖다 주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그게 노상천이다. 이것들이 재미있게 노네.
정상 납치된 것 같습니다.
납치라고요? 누구한테요?
노상천과 엮인 과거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.
가보면 알겠죠.